욥기 10장 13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요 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 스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신앙이 비극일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이 비극일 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좋은 일도 만나고 또 힘들고 나쁜 일들 이런 일들도 만나죠. 근데 우리가 우리 인생에 우리 삶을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가 좋은 일, 즐거운 일, 행복한 일, 이런 일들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이 우리에게 고통이고 괴롭고 힘든 시간, 그런 시간들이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이죠. 예. 그런데 우리가 그런 긴 시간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나도 우리에게 한 번씩 좋은 일이 생기게 되고 또 즐거운 일이 생기게 되고 또 내가 애썼던 만큼의 어떤 결실을 거둬서 그것을 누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없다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힘이 있을까요? 없겠죠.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어떨 때는 희망이 있고 어떨 때는 절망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희망이 있다 이럴 때는 우리 인생이 참 즐거움이고 우리에게 행복한 시간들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돌아보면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도 결실도 없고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미도 우리에게 보이지 않고 지금 순간이 육체적이든 마음이든 어쨌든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힘든 부분만 연속으로 되어지는데 이거를 벗어날 길이 보이지 않는다. 그럴 때 우리가 절망을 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절망이 느껴지는 순간 인생은 비극인 겁니다. 그죠? 비극이죠. 더 이상 우리에게 즐거움도 기쁨도 그런 것들이 없어요. 인생이 비극인 사람들이 이 인생에 있어서 희망을 찾으려고 처음에는 애쓰고 노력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또 요행수를 바라기도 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각자 그 비극의 인생을 벗어나 보려고 그렇게 몸부림치고 애를 쓰죠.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고 이 절망의 끝이 보이지 않는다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더 이상 세상을 살아갈 힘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이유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삶을 포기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은 이 신앙이라는 것, 믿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세상 속에서 내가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어떤 것들을 발견하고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틀린 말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어떤 즐거움을 찾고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나를 도우시는 어떤 그런 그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그런 경험이 없는 거죠. 그런 경험이 없고 또 거기에 대해서 나름 생각하고 노력했던 순간도 있어요. 그게 짧든지 길든지 간에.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원하는 결실을 거두지 못했을 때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희망이나 신앙생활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우리 인생의 의미, 가치, 즐거움, 기쁨을 찾지 못하게, 그 기쁨을 찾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막연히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의 의, 선과 또 악함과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이 인식은 우리가 들어서 계속 그것이 마음속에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 신앙생활이 어떻게 되냐면요, 즐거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기쁨의 신앙생활이 아니죠. 희망도 찾지 못하고 그 속에서 어떤 미래에 대한 비전 이런 것들도 없어요. 지금 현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에서 요구되는 그런 어떤 심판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두려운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 짐, 부담 이런 것들만 계속 내 신앙생활에 있어서 있어진다. 그러면 여러분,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서 기쁨이겠습니까? 즐거움이겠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서 희망이겠습니까? 그럴 때 신앙생활은 비극이 되는 거죠. 비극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은 없으면서 의무만 요구되는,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잘못하면 하나님 앞에 두들겨 맞는 것에 대한 두려움만 있는, 그것이 무슨 신앙생활일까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즐거움을 지금 누리고 있습니까? 과거에 어쨌다. 여러분, 그걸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그 세상이 이것은 줄 수 없는 것이, 그 말씀대로 세상에서 도저히 얻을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지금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게 없고 우리에게 의무와 책임만 요구된다면, 요즘 또 뭐 교회에서 무슨 3개월 뭐 재건 캠페인이 벌인다는 둥, 내년부터는 이제 3개년 그렇게 한다는 둥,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뭐 직분을 맡고 또 직분을 안 맡아서도 목사님 얼굴 생각하면은 안 할 수는 없고, 이런 무거운 짐만 느껴지고 부담만 느껴진다면 여러분, 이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서 즐거움이 되고 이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희망이 되겠습니까? 신앙생활은 비극인 겁니다. 욥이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욥이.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이 말하는 이 세상의 삶은 어떤 거예요? 신앙을 떠난 이 세상의 삶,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로 인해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어떤 세상에, 이 세상의 마지막을 하나님이 정해놓고 계신데, 그런 관점에서 생각하는 세상은 어떤 것입니까? 그 세상은요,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라. 세상의 사람들이 빛을 찾으려고 하고 세상에서 사람들이 뭐 희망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지만 여러분, 원래 세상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소멸될 것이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준비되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땅은 어두워지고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 같은 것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가 세상적인 즐거움을 찾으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요, 스스로 비극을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보면 희망이 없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이 들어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들어갈 때 거기에는 희망이 있고 빛이 있는 거죠. 이 원리를 우리가 간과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신앙생활 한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전부 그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어디서 찾냐면 이 세상에 심판받아 없어지는 것, 죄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사라질 것, 이런 것들에서, 허무한 것들, 이런 것들에서 흑암 그 속에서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비극일 수밖에 없는 거죠. 신앙이 비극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속에서 찾으려고 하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속에서 주십니까? 안 주시지. 다 하나님과의 관계된, 예? 주님의 나라의 그 백성과 관련된 그 속에서 찾으려고 하는, 우리가 그래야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빛이 보이는 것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때그때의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 욥은 어떨까요, 여러분? 욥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절망인 거죠. 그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희망이었던 자기의 자식들도 다 죽었어요. 사랑하는 아내도 떠나갔습니다. 욕하면서. 자기가 뭔가 기반을 가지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것들도 다 사라져 버렸어요. 예? 재산도, 자기의 몸도 지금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뭐 희망이 하나 있습니까? 그나마 자기를 좀 위로해주고 도와줄 것 같은 친구들이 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네 죄 때문에, 너희 자녀들의 죄 때문에 네가 이 꼴을 당한다. 네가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라 라고 하는데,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의를 지키려고 애썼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이 욥이 찾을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죠, 당연히. 우리가 만약에 이 욥과 같은 삶이 되었다면 아마 스스로 우리의 삶을 끊었을 겁니다. 그렇죠? 누가 이 세상에서 이 욥보다 더 비극적 삶을 살고 있습니까? 몸이 만신창이가 되고, 뭐 육체의 건강이 있습니까? 자녀의 어떤 그런 저기가 있습니까? 재산이라도 있습니까? 누가 곁에서 위로해주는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응답도 없죠.
가장 비극적인 삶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욥이 내 인생이 이렇게 비극이고 내가 하나님을 믿었던 그 신앙조차 나에게 비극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까? 내가 이렇게 된 꼴이 모두 하나님의 마음에 의도적으로 품고 나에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나보고 막 범죄해서 죄를 인정하라고 하는데 저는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게 없어요. 그래서 내가 고개를 들려고 합니다. 죄인들은 고개를 숙이지만 나는 고개를 듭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15절에 보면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나는 의로워서 고개를 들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자꾸 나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마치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는 것 같다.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희망을 가지려고 하면 가차없이 던져 넣어버려요. 사실 저도 지난 날을 돌아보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이런 밤을 지새면서 기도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욥과는 차원이 다르죠. 사실 욥은 정말 의를 지키려고 했던 거고, 저는 저의 죄 때문이에요. 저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채찍을 맞고 회초리를 맞고 그렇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상태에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긴긴 밤을 지나고 그 시간들, 그 인생의 시간들을 지나면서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그 터널을 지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숨통은 트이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아무리 제가 잘못해서 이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까지 집요하게, 하나님은 그냥 사정이 없어요. 사정이. 제가 이 죄의 어떤 그런 꼬투리라도 이렇게 남겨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가차없이 그걸 들춰냅니다. 좀 시간차라도 두고 내가 숨 좀 돌리면 또 이것 좀 처리하시고 이러면 좋은데, 하나님이요, 저를 다루실 때는 그냥 아주 그냥 사정없이 다뤄요. 뭐 일말의 여지가 없어요. 그냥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이 욥과 같은, 욥과는 비교될 수 없는 저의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죄 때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좀 제게 숨이라도 좀 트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근데 욥은 오죽했겠어요, 여러분. 오죽 욥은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도 그런데 이 욥이 이렇게 말하는 건 정말 충분히 공감 갈 만한 거죠. 하나님이 아무런 대답도 없는 거예요. 응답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틈만 나면 나한테 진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잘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요, 내가 자녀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진노만, 막 화만 내요. 뭐 꼬투리만 잡으면은 막 화내고, 이렇게 하면요 숨통을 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데? 그래서 욥이 마침내 자기의 태에서 나오게 한 것은 왜 하셨습니까? 차라리 나를 태에서 죽게 했으면은 내가 이런 꼴도 안 보고 그냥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을 거 아닙니까? 라고 19절에 따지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잠시라도 나에게 좀 평안하게 내버려 두면 안 되겠습니까? 그냥 잠시라도 내가 있다가 차라리 내가 그냥 그 어두움에 죽음으로, 그렇게 죽음의 무덤으로 내가 가는 게 차라리 낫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이런 심정을 가지고 지금 이 욥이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비극적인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욥의 그 넋두리를, 이 욥의 어떤 하소연을 지금 쭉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그 욥이 빛 되신 하나님, 유일한 빛 되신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인생 가운데 다루어 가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마침내 욥이 얻은, 욥이 발견한, 미처 이전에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지만 깨닫지 못했던 그 은혜의 하나님, 나의 어떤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품어주시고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려는, 그래서 나를 고치시고 나를 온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간섭하심, 이것을 깨닫고 찬양하는 그 시간까지 이 과정들을 쭉 지금 이 11장에, 10장에도 이렇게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해답을 찾을 수 없지만 욥은 진행될수록 그걸 이제 서서히 깨닫게 되죠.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이유 없이 우리에게 곤경을 주고 이유 없이 우리를 다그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은요, 우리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닥달하는 분이 아니라. 시편 40편 17절 말씀에 이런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는 존재예요. 이 가난하고 궁핍하다라는 것은 세상적인 배경이나 어떤 세상의 어떤 기반도 이럴 뿐만 아니라 내 자신, 나의 연약한 어떤 심리적인 상태, 영적 상태, 이 모든 것들을 보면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비극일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심, 그 큰 사랑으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자신의 독생자를 나를 위해 내어주신 분이 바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그 하나님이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나를 비극으로 몰아넣으신 분이라면 우리가 도대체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란 말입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이란 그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를 그냥 막 다그치기만 하시고 닥달하시기만 하시고 틈만 나면 우리를 몰아세우고 이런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으시고 그런 분이십니까? 적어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죄인 되었던 원수 되었던 나를 먼저 찾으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품에 안아주시고 나를 자녀로 인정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임마누엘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 시편 37편 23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경로를 정해놓으셨어요. 맞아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는 것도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고요. 우리가 즐거움 가운데 있는 것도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걸음을 정하시고 내 길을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기뻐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를 막 쥐몰듯이 몰면서 하나님이 즐거운 분이라면 사이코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란 말입니까? 우리가 해야 할 건 뭐냐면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속히 내게 그렇게 해주십시오, 지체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시편 40편 17절 아까 읽었던 그 말씀에 보면 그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더 이상 지체치 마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제 지체치 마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이 아무런 의미도 없고 여기서 기쁨도 찾지 못하고 즐거움도 없습니까? 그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모습이, 생각이, 기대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썩어져가고 결국 어두움 속에 사라질 세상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분명히 믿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붙잡을 때에 세상이 비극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신앙이 비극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을 찾을 수 있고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극적인 삶 속에서도 신앙이 흔들리는 비극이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옵소서라는 기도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이 비극이 아니라 짐이 아니라 신앙이 희망이며 소망이며 즐거움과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